안녕하세요. 상식앤지식입니다. 재미있고 알찬 지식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어른까지 헷갈려하는 맞춤법 이제부터 당황하지 마시고 퀴즈로 배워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털이 복슬복슬한 강아지. 오늘 방을 깨끗이 청소했다. 우승은 따놓은 당상이다. 오늘 며칠이야? 너가 웬일이야? 사연을 일일이 들었다. 높은 적중률을 자랑한다. 개량 한복이 잘 어울린다. 매년 수익 증가율이 오른다. 고개를 뒤로 젖히다. 재능을 썩히지 말고 공부해라. 이거 해도 돼? 나 오늘 공부 안 해. 금세 봄이 왔다. 그게 너의 역할이야. 그 영화 재미있대. 가방에 옷을 우겨 넣는다. 가방을 매다. 개가 밤새 짖다. 그는 엄청난 숙맥이야. 여러분의 실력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